재생불량빈혈, 재생불량성빈혈, 백혈구감소증, 적혈구감소증, 혈소판감소증, 범혈구감소증. 젊은 재생불량성빈혈 환자분께서 사이클로스포린 투약 후 폐부전, 심부전, 신부전으로 돌아가셨다고 하십니다. 다음은 재생불량성 빈혈에 대해서 엠에스디 매뉴얼에 기재된 내용입니다. 재생불량성 빈혈은 성숙한 혈액세포로 성장하는 골수세포가 손상되어 낮은 수치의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으로 이어지는 질환입니다. 성숙한 혈액세포와 혈소판으로 성장하는 골수세포가 손상되거나 억제되는 경우 골수 기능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이 골수 기능 부전을 재생불량성 빈혈이라고 합니다. 골수 기능 부전은 극심한 적혈구 부전, 극심한 백혈구 부족 및 극심한 혈소판 부족을 초래합니다. 즉, 적혈구 감소증, 백혈구 감소증, 혈소판 감소증을 초래합니다. 재생불량성 빈혈의 증상. 재생불량성 빈혈의 증상은 대개 수주에서 수개월에 걸쳐 서서히 진행됩니다. 이 빈혈이 있는 경우 몸이 피로하고 쇠약하며 피부가 창백해집니다. 백혈구 감소증은 감염 및 취약성을 증가시킵니다. 혈소판 감소증은 쉬운 타박상과 쉬운 출혈을 초래합니다. 재생불량성 빈혈의 진단, 혈액검사, 골수검사. 빈혈 증상이 있는 사람들은 혈액검사를 실시합니다. 혈액검사 결과 모든 혈액세포가 감소하는 경우 골수검사를 실시합니다. 골수검체를 현미경으로 골수생검에서 골수세포 수가 급격하게 감소한 것으로 드러날 경우 재생불량성 빈혈로 진단됩니다. 재생불량성 빈혈의 치료, 줄기세포 이식. 중증 재생불량성 빈혈이 있는 사람은 즉시 치료받지 않으면 사망할 수 있습니다. 적혈구, 혈소판, 그리고 성장인자라고 하는 물질을 수혈하여 적혈구 수, 백혈구 수, 혈소판 수를 일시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줄기세포 이식은 재생불량성 빈혈의 일반적인 치료법인데, 이는 특히 적합한 줄기세포 기증자가 있는 젊은 사람의 경우 이 질환을 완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식이 불가능한 경우 면역체계를 억제하고 골수줄기세포가 재생되도록 항흉선세포 글로불린과 시클로사이포린을 투여합니다. 재생불량성 빈혈의 정의, 증상, 치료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재생불량성 빈혈에 대해 기존 양의학의 한계에 대해서도 명확한 듯합니다. 젊은 재생불량성 빈혈 환자분께서 골수형성 이상증후군으로 진행된 뒤 사이클로스포린 투약 후 급격한 악화로 폐부전, 심부전, 신부전으로 돌아가셨다고 하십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